얻을 수 없는 것을 언제나 갈망해.
우리가 함께라면 지키지 못할 것은 없어요.
오늘 밤에 너를 초대해주지.
시작할게요. 기뻐해 주시겠죠?
아주 아주 작은 틈이라도 있다면. 그리고 너 적당히 설쳐. 건방진 놈. 감히 나한테 칼을 들이대? 놓아라! 죽게 할 순 없다! 이제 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은걸?
좋아요. 함께 가는 거예요? 어머나, 이 정도는 형편없을 줄은.
잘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요. 놀랐나 보네. 짜증나.
오, 제법이잖아.